라하! 대물이 되고 싶은 남자 대두 라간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와우! 네, 원딜 카서스예요. 원딜 카서스. 오버 죄송합니다. 불쌍하다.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 자, 제가 지금 요즘 이제 원딜 카서스가 지금 인기가 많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협지 그분께서도 이제 퍼뜨리기도 했고, 앞으로 이제 신진 문물은 그 협지에서 퍼질 것 같아요. 현재 다이아 1, 2에서 다이아 5까지 원딜 카서스가 밴 자꾸 나오고 있어요. 너무 더러워서. 일단 정글 아이템 강타를 들고 먼저 이거를 먹은 다음에 라인전을 갑니다. 그리고 서포터는 무조건 알리스타 같은 친구가 필수예요. 뭐 이거 먹자고? 안 먹어도 되는데? 합법적으로 이제 허락 받았나봐요. 갑자기 롤챔스 모드 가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하지만 후원으로 나는 때린다. 라간은 똥손이다. 에베베베베베베베베.
닥쳐 이 새끼야. <laughs> 아, 원래 이거만 먹고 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블루까지는 욕심 같아서. 이제 여기서 이제 상대에게 막 Q 맞추면 돼요. 맞추다 보면은 결국 이제 상대가 집에 갑니다. 이렇게. 아, 존나 더럽다 진짜. 아우, 극혐. 자, 라인 바지 밀죠. 뒷라인 정리하고 나서 2레벨 먼저 찍고 나서 조져야겠죠, 그쵸? 잡았다 이거. 끝까지 피를 깎아놔야 다이브도 편하겠지, 그치? 목숨을 바쳐서 들어갈까? 적정글러는 지금 블루 쪽에 있거든요. 아직 안 때렸어요. 너 점멸 없죠? 평타, 힘법사. 힘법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자, 죽으면서도 해야겠지 이건? 너도 빠이빠이. 더블 킬!
더블 킬.
이래서 요즘 밴이 좀 많이 나와요. 너무 더러워가지고. 퍼플 진영이 카서스는 답이 없어요. 얼떨결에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자, 선택은 무조건 루니 메아리인가? 루덴 메아리인가? 이거를 먼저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강타로 상대를 느리게 한 다음에 서포터가 먼저 무는 각을 노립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벽을 세워주고 뚝딱 패면은 쉽게 쉽게 가요. 쉽게 쉽게. 그리고 제가 침착과 수확을 들어서 나중에 얼마나 재미가 터질지는 모르겠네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애들 방심할 때 카서스로 레드 진영이면 경블루 스틸 노려도 되겠는데 이거.
아저씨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하지마. 그래? 알았어. 다음에 하지. 다음에. 상대 정글러가 근처에 있었나봐. 근처.
그리고 수학 저거 주문자결에도 터져서 쌓기 너무 쉬움.
힘법사!
개사기.
힘법사!
생중
<laughs> 밑에 있는 똥가루 때문에 사망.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먹으러 가. 저까지 안 먹어도 돼. 그냥 드래곤 먹는 게 허 이득이지. 빨리빨리 접근하면서 재미를 보는 게 좋죠? 자, 라인 잡고 정글 먹고 게이득 챙기고 여기서 와드 한번 박아주고. 비켜, 내가 맞을 거야. 맞는 거 하나는 끝내주는 남자 마강입니다. 웨이브 하나 더 밀고 집에 가면 되겠어요. 아직 대포, 대포, 대포. 그치? 한 대만. 자, 챙길 수 있는 이득 챙기고 집 타임 잡고 나서 하죠. 6분인데 템이 이상한데? 너무너무 이상한데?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 하나 더. 사냥꾼의 부적으로 여기나 여기 정글 쪽으로 들어가면요, 마나가 찹니다.
학살 중입니다.
잃어버린 마나의 기반에서 마나가 쭉쭉 올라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너 피 이상한데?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이거 왜 이렇게 더럽냐? 너무 더러워서 말이 안 나온다. 제가 카서스를 잘하는 건 아닌데 이번 판에 좀 재미를 좀 많이 보고 있긴 하네요. 재미를. 서포터가 잘하다 보니까 느낌이 좋다. 자자자, 타워를 막 타먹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es! 이제 mana가 여기서 또 찹니다. 지금 보이시죠 지금? 44? 블레스 34만큼 차네요. 또 이거를 정리해주면서 정글 쪽을 가면서 mana를 채우고 적정글을 또 강타합니다. 룸메 때문에 또 mana가 차죠? 먹고 있다는 건 아는데 막을 수가 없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데미지가 얼마나? 어시는 들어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개웃기게 죽네. <laughs> 개웃기게 죽네. mana가 부족하면은 룬의 메아리 옵션에 터트려서 mana를 회복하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사냥꾼이 부족과 룬의 메아리 옵션 때문에 mana가 부족할 일이 없어요. 근데 조건은 라인을 빨리빨리 밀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다는 거. 위쪽에 실수했나 본데 이거? 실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안 들어오나? 라인을 바꿔버렸네. 마저 까보도록 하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 319. 바이. 뭐야 이거? 궁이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라칸궁 생각하지 못했다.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걱정과 근심이 없었어. 생각을 조금이라도 했으면 이제 역관광 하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몇 명 잡아서 36초 궁극기를 돌려받았어요. 한 번 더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이거 근데 종우님이 만든 게 아니라 이게 KT였던가? 아니. 이번에 중국하고 그 자존심 대결을 했었잖아요. 거기 원딜러가 그 아주 유쾌한 분이셨는데 중국 선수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원딜 카서스를 해서 우리 팀원들이 이겨놨어요. 저 아직도 그거 기억해요. 아직도 그거. 이게 중국 프로게이머가 먼저 했었어요. 중국 프로게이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자, 똥가루의 사망. 잠깐만 기다려봐. 궁으로 조져볼게 한번.
라간형 엄고 쪽 생방송 처음 본다.
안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안 돌아가? <laughs> 왜 안 돌아가 이제 이 아저씨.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가 2대3으로 졌잖아요. 그거 그 대회전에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그 생방송을 봤었는데 그때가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가 미드가 애니비아를 고르고 원딜러가 카서스, 서포트가 누구였는지 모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다. 그 FW인가? 도인비가 미드에 있었던 클레드. 애니비아 상대로 이제 그 클레드를 골랐는데 이제 부족한 이제 all AD력을 만회하고자 원딜러를 카서스를 고르고 그걸 <laughs> 매국노가 우리 팀 이겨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은. 아, 근데 많이 안타깝더라고. 도인비가 아니었으면 우리 팀 이겼을 건데. 아, FW? 아, 맞다. 플래시 울브즈 아니고 RW였지? 아, 미안합니다. 아, 팀 이름은 잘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관심이 좀 끊어가지고. 쏘리 쏘리. 어찌됐든 아직도 그 어떤 챔피언이 나온지 기억이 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asps> 피 어디가? 400이 사라졌는데? 아니요. 이거 죽고 나서 3명 처리하는 걸로 갈까? 나한테 붙지마. 아, 왜 그래? 형아들 안 들어와? 궁 있으면 좋을 텐데, 궁 있으면. 겁먹었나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이거 루데까지만 좀 터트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거. 이거 눈 없어졌니? 오호호. 재미 좀 보자. 재미 좀 보자 한번. 재미 좀 한번 보자. 으아! 개새끼야!
날뛰고 있습니다.
이걸 막으러 오냐? 아, 끝나기 전에 한번 터트려야 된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우가.
아니다. 앞에 있는 내용 좋아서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이쪽으로 사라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혼자 남았어. 이런 제기야. <laughs> 미녀 먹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방금 궁쿨이 90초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100초 가까이가 뭔가 리셋된 것 같아요. 100초 가까이. 다시 한번 더 궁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사랑의 조용해.
수확은 현재 14개고 추가 데미지는 131 플러스 133, 187.
제압되었습니다.
187이네요. 187. 지금 궁 쓰면 이거 죽어요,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죽을까? 모르겠다. 해보자 한번. 아, 아깝네. 방어 아니었으면 잡았을 거야. 방어 아니었으면은. 수호자도 아, 수호자구나 너. 아, 너무 아까운데. 죽어주지 좀. 아직도 갈 길이 멀다. 끝나기 전에 영약 타임. 주문력은 359. 주문력은 359에서 414. 아직 유튜브 바이 아니라니까 왜 그러냐. 나 약 올리는 거지 지금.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임마. 올라간다. 걱정 마. 올라가. 나올만 해요. 롤챔스 나올 거야. 나오는 건 이유가 있어. 나오는 건. 근데 프리시즌에서 재조정을 당하고 나면은 안 나올 듯. 애들아, 내가 갈 테니까 좀 기다려줄래? 아, 궁 쓰지마. 궁 쓰지마 좀. 궁 쓰지마. 뭐야 너.
적을
아! 안 돼. 왜 전멸인데 너. 나, 아! 영상각을 뽑겠다고 또 비벼주는구만. 아, 나. 많이 안 깎였어. 많이 안 깎였어. 괜찮아.
By YouTube. Hey guys.
조까. 조까. 이제 마무리 지으러 가죠. 드립 치는 것도 여기까지. 마무리 지으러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저씨 물어봐. 아저씨 궁에 맞은 사람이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맞아주면 안 되겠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우와우!
처치했습니다.
아, 나 아쉽다.
소환사.
뭔가 끝물이 개운하지가 않네. 화끈한 걸 원했는데, 화끈한 것을. 아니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괜찮아. 할 건 다 했잖아. 할 거는. 모든 게 들어가 있어. 모든 게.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카서스를 하실 거면 룬을 수확과 비열한 한방 아니면은 피만. 유지력도 중요하니까요. 유지력. 이게 비열한 한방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카서스 벽을 치고 상대에게 스킬이나 평타를 맞추면요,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요. 4초마다 그거를 자주자주 넣으면은 딜교 자체가 안 되겠죠? 이거는 스킬 자체에 터지는 게 없으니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시야 수집과 굿즈린 사냥꾼 흡혈량. 아까 정글에서 혼자서 먹고 있을 때 피가 쭉쭉 조금씩 조금씩 찼잖아요. 이 효과 때문에 그래요. 이 효과 때문에. 이게 미드 카사딘이 흥한 이유 중 하나. 그리고 궁극기를 빨리 돌리는 침착도 들고, 침착. 그리고 낮은 체력 친구를 빨리 죽이는 최후의 일격도 들고, 주문력, 주문력, 체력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